자, 이번에는 약간 특이한 예능 덱을 준비해봤습니다. 예전에 실베 바네사 조합으로 무한 각성기 덱을 해본 적 있었는데 이번에 연희 각성으로 무한 각성기 영웅이 한 명 추가가 되면서 아예 새로운 무한 각성기 덱을 만들어 봤어요. 이게 비담도 넣을까 생각했는데 애초에 결투장 영웅도 아니고 생존력도 좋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세 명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덱은 이렇게 기본 진영으로 세 명을 준비해봤고 공대표는 역시나 바네사한테 줘가지고 각성기 좀 더 빠르게 활성화시킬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럼 무한 각성기 덱 바로 결투장 출발해봅시다. 자, 카일 덱, 이 덱 참 오랜만에 보는데 와, 진짜
정말
좋아. 종말의 영면 일단 진영 파괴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자, 어차피 통과 한 번 더 들어오면 끝나는 건 똑같기 때문에. 그렇지. 일단 버그 덕에 자, 표식은 안 들어오고.
이걸로 종결시켜.
자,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연희한테만 안 들어오는 것 같던데 다른 애들은 잘 들어갑니다. 바네사 이렇게 죽어주면 안 되는데. 자, 시간? 그렇지. 자, 이제부터 각성기다.
무한한 시간의 순환을
지금 연희한테도 각성기 활성화 될 수 있나? 좋아. 같이 활성화되네. 상대 뭐 카이는 아무것도 없으니까요. 각성 스킬 한번 써보자. 반격 때려주고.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좋았어. 아, 근데 팀 킬 하필 실베라니. 이거 위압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네요. 좋아, 또 활성화됐어. 연희 계속 쓰는데 지금? 카일이 있다면 각성 스킬은 언제나 계속, 계속 활성화됩니다. 자, 카일 잡아주시고 각성기로. 저 반격으로. 그렇지. 광폭 됐나? 오, 됐네. 자, 이걸로 지금 칼탱 잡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자, 지금 에이스부터 잡아야 돼요. 그렇지. 반격 맞아야 되는데. 아, 이거 말고 속공 같은 거 안 나가나? 지금 속공으로 연희 한 번 더 때려주면 각성기 또 활성화되는데. 자, 여기서 피흡 잘해봅시다. 피흡 쬐끔 해주고. 그렇지. 야, 지금 헤일까지 들어오네. 자, 잘하면 각성기로 마무리할 수 있겠다. 속공. 아, 이거 어떡하지? 자, 지금 권능이 있긴 한데 지금 상대가 속공 나오면 지긴 하거든요. 자, 과연? 반격 피흡 좋습니다. 그렇지. 살았네. 좋았어. 어, 설마? 야, 잠깐만, 무한 각성기로? 와, 이걸 해내버리네. 자, 마찬가지로 연희 덱인데 일단은 앞줄에 태호가 없습니다. 아, 태호가 없다면 일단은 통감해봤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지만 다른 애들 잡아야겠죠?
모든 것을 꿰뚫는 일갈이요.
와, 턴버프 감소 엄청 잘 쓰네. 반격? 좋아. 각성 스킬 한번 써보자. 그렇지. 이제부터 각성 스킬 진짜 빨리 활성화될 거예요.
순환을 보아라.
자, 델로펫 활성화 되기 전에 앞줄에 있는 애들 다 잡아야 되는데 카메라 손짓.
음, 내게 덤비다니.
자, 일단은 실베 먼저 활성화되었습니다. 속공 나가고 연희 맞춰주면 안되네. 아직 몰라. 자, 이걸로 제거해주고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활성화 시켜주면 되겠죠?
아, 진짜 급수 엄청 잘 들어오네. 괜찮아, 반격 때리고 피업하면 돼. 하거나 맞춰보든가. 좋아, 피업 잘하고 있네요. 그렇지, 때려봤자 의미 없다는 거 모르시죠? 자, 연희가 한번 써보자. 아, 너 좀 그만 써라 이제. 이게 엄청 세네 진짜로. 연희가 각성 스킬을 계속 쓰게 만들어주고 싶은데, 아, 실베를 빼야 되나 뭐야. 또 활성화됐는데 설마 쓰는 거 아니겠지 또? 오늘은 연희의 날인데. 반격으로 일단은 위압이니까 잡았습니다. 잡고, 그렇지, 드디어 쓰네. 와, 진짜 힘들다. 다 잡아버렸죠? 자, 이거 하고 속공을 한번 맞춰보자. 연희 한번 맞춰주면 된다. 피흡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조금이라도 버텨주고. 얜 또 왜 이렇게 잘 쓰는 거야? 아, 진짜 실베는 예전부터 이랬다니까. 상대 뭐야, 없네? 빗나감이 없어. 자, 실베 끝났어요. 자, 지금 이거 위압 없으면 살 수 있긴 하거든요. 반격 때리고 각성 스킬로 잡아줍시다. 잡을 수 있나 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연희가 마무리를. 와, 진짜 <laughs> 각성 스킬 엄청 써대네. 자, 일단은 카르마 없는 마덱입니다. 카르마 급소 있어가지고 약간 거슬렸는데, 자, 이렇게 되면 쉽죠? 어, 잠깐만, 야. 원래 사타여가지고 이게 보통 한 방에 죽을 텐데 다행이네.
이상한 분.
일단은 지금 바네사 각성기를 활성화시켜야 되니까 한 대 더 맞아야 됩니다. 바네사 때려. 아, 왜 바네사 안 때려? 상대 지금 맹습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일 티 깎이고, 자, 지금 여기서 일단은 윈디랑 같이 각성 스킬 써주면 되겠죠? 좋아, 빛나가 계속 뜬다. 겁다 면역 있어가지고 일단 이득이네. 아야, 그것 좀 그만 써라 이제. 아니, 이거 지금 역행하는 시간을 빨리 써야 될 텐데. 바로 제거했죠? 와, 각성기 왜 이렇게 위험해 보이냐. 반격 피흡. 좋아, 태오를 이용해서 피흡해주고. 그렇지, 드디어 <laughs> 드디어 이제부터 각성기 활성화다. 전부 무한이었는데. 자, 여기서 일단 한 대 맞았죠? 자, 지금 이거 급소라서 일단 맞는 건데 아직 통감이 안 들어왔습니다. 반격 피흡. 좋아, 사통을 또 날려. 자, 이제 한 대 더 맞으면 연희 활성화다. 연희로 이제 태오 한 방에 끝내는 거야. 자, 제거해주고. 연희가 맞았나? 아, 연희 안 맞았네. 그렇지, 연희 바로, 연희 활성화되었습니다. 실베보다는 연희가 써야 돼. 너 가만히 있어. 반격 피흡. 일단 피흡을 잘 못하고 있는데. 그렇지, 연희가 쓴다. 자, 이렇게 해주고. 아, 근데 포션이 사라졌네. 그렇지, 바로 한 방에 제거.
정말 이상한 분.
자, 권능 있으니까 일단 버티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반격. 아, 피해 팔 수 있나? 그렇지, 잡아주신 다음에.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뭐야, 각성기 쓰네, 근데. 와, 진짜. 각성기 세 번째야, 벌써. 자, 아쉽게도 일단은. 아, 근데 이겨야 되는데 질 것 같다. 상대 연희 잡을 수 있나? 연희 잡고 피흡 같은 거 잘하면 되는데. 자, 제거. 얘, 연희만 제거해. 연희 제거했으면, 자, 여기서 이제 반격 같은 거 잘 때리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데, 과연? 자, 속공 나가면 안 돼. 그렇지. 어, 잘하면 이기나? 속공 나가야 된다, 속공. 아, 안 되네. 오, 잠깐만, 윈디 있었구나. 좋아. 이거 해제 능력 계속 까먹네. 그렇지, 이제부터 각성 스킬을 빨리 활성화시킬 수 있겠죠. 자, 면역이랑 그런 거 사라지긴 하는데 아직 통과 한 번밖에 안 됐어. 반격 피흡, 반격 피흡 좋고요. 그렇지, 잡고. 그렇지, 연희의 첫 각성 스킬. 바로 잡아줍시다. 오케이. 저렇게 맞춰주면 이득이에요. 자, 잠만. 연속 통감 들어갈 텐데, 이러면? 자, 한번 때려주고. 그렇지, 끝났네요. 상대 축복인 것 같은데, 지금. 좋아, 연희 지금 빗나가 끝났어, 상대. 자, 이렇게 해주고, 이제 반격 한번 더 맞으면 연희 활성화 되나? 반씩 차는 것 같은데, 보니까. 자, 연희가 쓰자, 연희가. 자, 태오 정리. 연희가 써야 돼. 한 대 맞고, 연희가? 그렇지, 연희가 맞는 게 낫겠죠? 와, 지금 벌써 두 번씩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애들 학살기야, 뭐야.
내일도 편해질 테니까.
자, 지금 상대 빗나가 없기 때문에 반격 잘 때리고. 반격으로. 그렇지, 태호한테 피흡? 아, 태호한테 피흡은 못하고. 오케이, 잡았네. 야야, 잠만, 근본을 잡아버리면 어떡해. 아, 바네사가 있어야지 각성기가 빨리 활성화되는 건데. 근데 그렇지만 벌써 통감이 다 되었습니다. 상대 뭐 할 수가 없죠. 좋아, 권능 안 빠졌어. 반격 때리고 잡으면 돼. 반격. 그렇지. 오케이. 아, 뭐야. 와, 하필 이럴 때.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나, 근데? 진짜 못 이길 것 같은데, 왠지. 자, 한 번씩 때려주고. 상대가 지금 반격이랑 속공 같은 거 안 나가면 이기긴 할 것 같은데. 제발. 아, 불안불안하다. 이거 어떡하냐. 자, 여기서야. 아, 폭발 페이스지. 뭐하냐. 그래서 이긴 것 같은데. 스킬 없나? 아, 진짜 너무하네. 자, 연희대 똑같이 등장해주고. 자, 지금 급소만 아니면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그렇지, 이런 거 좋아. 급소만 아니면? 그렇지, 급소 아니면 다 돼요. 근데 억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약간 위험한데?
이 각성 스킬 바로 활성화 시켜야 되는데 연희가 스킬 안 쓰면 되나? 자, 일단 관통 피해는 없기 때문에 좋아요. 오케이, 이거 진짜 좋아. 빗나감이나 면역이 있으니까 사실상 스킬 안 썼다고 보면 돼요. 자, 한 번씩 때려주고 신 역행으로 무기가 차감해준 다음에, 그렇지, 이제부터 각성기 활성화된다. 연희가 이게 삼 인기였으면 훨씬 더 좋았겠지만 아쉽게도 이 인기라서. 좋아, 피아네비 조심. 바통감 해주고, 좋아, 잡았어. 그렇지, 일단 실베가 써주는 게 낫겠다. 상대 지금 연희 잡으려면 어쩔 수 없다. 와, 자, 바로 잡고.
얌전히 있어.
그렇지, 반격 안 들어오고 영면 쓴 다음에 이 각성 스킬로 지금 연희를 한번 공격해줘야 되는데, 자, 태, 상대 태오 광폭인가?
편해질 테니까.
아니네. 뭐야, 축중이야? 자, 실베를 미리미리 제거해야 되겠죠? 오케이, 수면 넣고. 그렇지, 연희 스킬 써봤자 억압이긴 한데 딱히 뭐 그거 빼고는 딱히 소용이 없어가지고.
걱정하겠으면 죽이지 마.
와, 또 실베가 <laughs> 실베 또 활성화됐는데? 야, 이거 바네사 존버 타니까 애들 활성화되는 거 보소. 벌써부터 이렇게 끝나고 있습니다.
죽어버려.
이게 한 명이 각성 스킬을 쓰면 이제 다른 쪽이 활성화되다 보니까, 아, 뭐야, 이거 너무한데? 속공까지 나가는 게 어디냐? 각성 스킬 쓰고 끝낼 수 있었는데. 그렇지, 다 잡고. 자, 한 번에 끝내겠죠. 오히려 연희가 스킬 안 쓰니까 이긴 것 같기도 한데. 자, 바네사 죽어도 어차피 실베 남아있어가지고 이기겠죠? 자, 이제 신속 사라졌습니다. 근데 다 끝났죠? 와, 결국엔 얘야? 결국엔 실베가 다 해야 돼? 끝.
이 섬을 정화한다. 반드시.